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공기파 박용덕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제삼십삼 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기출타파 이십칠 회 이십이 번 문제입니다. 포상금 관련된 건데, 예, 포상금 관련해서 시험에 이런 계산하는 문제가 세 문제 출제됐습니다. 꼭 숙지를 해야만 되겠습니다. 기역에 갑이 부정한 방법으로 개설 등록을 한 A와 B를 각각 고발했다. 그럼 갑은 각각 오십만 원씩 받는 게 원칙이죠. 근데 A는 검사가 공소제기를 했고 B는 무혐의 처분을 했다. 예, 무혐의 처분하면 포상금 B에 대한 포상금은 받을 수 없죠. 그래서 갑을 병, 어, 갑하고 을, 예, 갑하고 을하고 받는 금액을 예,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A에 대해서 갑은 오십만 원 받고요. 그 다음에 니은, 을은 중개사무소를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한 C를 신고하였으며 C는 형사재판에서 무죄 판결 받았다. 예, 무죄 판결도 포상금 나옵니다. 그래서 을은 C에 대해서 오십만 원을 받고요. 그 다음에 디귿, 갑과 을은 포상금 배분에 관한 합의 없이 등록증을 대여한 D를 공동으로 고발하였다. 기는, D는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다. 예, 기소유예, 공소제기 또는 기소유예 결정을 한 경우에 한하여 포상금 받지요. 그래서 갑과 을은 각각 이십오만 원씩 받네요. 균등하게 배분하죠. 배분 방법에 관하여 합의 없이 신고를 했기 때문에 리을의 등록증을 어, 등, 리을에 등록을 하지 않고 무등록 중개업자죠. 중개업을 하는 이를 신고했고 이를 을이 먼저 신고했네요. 먼저 한 을만 오십만 원을 받고요. 뒤에 한 갑은 한 푼도 못 받습니다. 따라서 계산해 보면은 D에 대해서는 에, 각각 이십오만 원씩, E에 대해서는 을만 오십만 원 받으니까 을 백이십오만 원, 갑 칠십오만 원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삼 번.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판사가 무죄 선고에도 포상금 받고요. 검사가 무혐의 결정을 하면 포상금 못 받습니다. 포상금은 검사가 공소제기하거나 기소유예 결정을 한 경우에 한하여 포상금 받습니다. 무혐의 결정, 공소권 없음, 기소중지, 불기소 처분하면 포상금 못 받습니다. 그러나 공소제기를 해서 판사가 무죄 선고에도 포상금 받는다는 점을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포상금 지급 대상은 무부양, 광시, 공시 일곱 가지죠. 무등록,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 양도대여, 그 다음에 개업공개사가 아닌 자가 광고하는 경우, 개업공개사 등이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한 경우, 그 다음에 공동중개 제한, 누구든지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한 경우 포상금 지급 대상입니다. 정답은 삼 번이고요.
다음은 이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격정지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입니다. 자격정지에 대해서 옳은 것인데 일 번을 보면 거래계약서에 서명 및 날인하지 않는 경우 자격정지 사유에 해당된다. 예, 그렇습니다. 서명 및 날인 의무 위반하면 소속 공인중개사는 자격정지 사유에 해당되고 개업공개사는 업무정지 사유에 해당됩니다. 거래계약서와 확인설명서만 서명 및 날인이죠. 그 외의 모든 서류는 서명 또는 날인입니다. 계약서하고 확인설명서만 서명 및 날인입니다. 서명 및 날인. 자, 그 다음에 이 번 중개사물 확인설명서를 교부하지 아니한 경우 자격정지 사유에 해당된다 했는데 소속공개사는 확인설명서, 계약서 교부, 보존할 의무는 없습니다. 그래서 자격정지 사유 아닙니다. 다만 확인설명서 교부, 보존 안 함, 교부하고 보존 안 하면 개업공개사 업무정지 사유죠. 그 다음에 전속중개계약서 사용하지 않는 경우에도 업무정지 사유고 소속공개사는 처벌 대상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자격정지는 시장군수구청장이 하는 게 아니라 시도지사고요. 그 다음에 자격정지는 최대 육 개월입니다. 이분의 일 범위 내에서 위반행위의 동기, 결과, 횟수를 참작하여 가중 또는 감경할 수 있지만 아무리 가중하더라도 유월을 초과할 수는 없습니다. 다음은 이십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지행위 해마다 시험에 출제되죠. 금지행위에 해당되는 걸 모두 고른 것은 했는데 법제 삼십삼 조 매무수거, 관직상투, 시공시 이렇게 기억을 했습니다. 중개 의뢰인을 대리하여 타인에게 임대하는 행위, 일방대리는 금지행위 아닙니다. 쌍방을, 의뢰인 쌍방을 대리했다는 말 없죠. 자, 그 다음에 분양대행하고 받는 수수료는 중개보수가 아니기 때문에 법정보수 영 점 구 퍼센트 초과해서 받아도 위반이 아닙니다. 십 퍼센트 받아도 됩니다. 소위 엠지엠, 알 이런 말을 쓰고 있죠. 요즘 분양대행 수수료는 중개보수가 아니기 때문에 많이 받아도 공개사법 위반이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은 의뢰인하고 직접 거래 안 되는데 이때 의뢰인은 의뢰인 본인뿐만 아니라 대리인이나 업무를 위임받은 수임인하고 직접 거래해도 안 됩니다. 금지행위입니다. 건축물 매매를 업으로 하는 것도 금지행위입니다. 중개대상물 중개를 업으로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매무수거, 관직상투, 시공시 우리 프린터 십일 번에 있습니다. 금지행위. 시험에 반드시 해마다 출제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